유피디! 유피디.
안녕하십니까.
야, 요새 바빠서 얼굴 보기도 힘들다. 어? 그래, 그 구독자 10만 원 언제쯤 넘기겠노?
우상향 추세니까 요대로만 좀 두면 자연스럽게.
이번 3분기 실적 정리 기간인 거 알지? 서규지 전마 데리고 오고 나서 예산 오버됐다. 딱 가시적인 성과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지.
팀장님, 지금 구독자 거의 1000%는 건 아시죠? 이거보다 좋은 성과가 어딨어요.
니 십진법이 와 세계 공용인 줄 아나?
손가락이 10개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?
1 뒤에 0이 딱 붙으면 깔끔하잖아. 아, 이게 고급인기라. 구독자 수 뭐 99,009 구질구질하지. 어? 3분기 구독자 수 10만 달성. 이 고급지지 않나? 어? 상무에는 이런 걸 들이밀어야 그래야 대화가 확실해진다.
팀장님, 3분기 오늘이 막날인데요?
화이팅! 유피디, 내가 니 믿는다. 가자!
팀장님, 구독은 하셨어요?
사돈의 8초까지 새끼놨다.
아, 피디님 오셨습니까?
동훈 씨, 주변에 우리 채널 구독 안 한 사람 없어요? 친구들도?
저 친구 없는데요.
아, 뭐야? 아, 한 명?
아침부터 텐션 되게 좋습니다.
서기준 씨, 혹시 주변에 우리 채널 구독 안 한 사람 있어요?
나?
뭐라고요?
전 제가 나오는 거 구독 안 합니다. 격 떨어져.
뭐, 격이요? 와, 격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뭐 그렇게 구독에 목을 겁니까? 어련히 알아서 10만 될 텐데.
됐고요. 빨리 구독 눌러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족발! 족발!
그 격조 있게 말 좀 합시다.
그 직장에 안 다녀보셔서 모르시겠지만 관료제에 피치 못할 사정이라는 게 있는 거거든요. 네? 격 떨어지는 사정이?
아이, 또 내가 10만 채우네. 뭐 이것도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건가?
아주 혼자서 품격 넘치셔요. 오케이! 10만 달성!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자, 이제 시작입니다. 100만까지는 가파르게 못 갈 거예요.
예, 어련하시겠습니까? 그럼 오늘은 뭐 할까요?
술방이나 할까요? 10만 기념으로다가.
괜찮겠어요? 은퇴할 때 얘기도 나올 수 있을 텐데.
지금이 타이밍입니다. 추진력을 얻어야죠. 술로 망한 서샘이 첫 복귀 술방. 좋잖아.
피디님 여기 다시 한번 빠졌는데요, 구독자.
어?
엄마, 그 친구분들 중에 채널 구독 안 하는 사람 있어? 자식들도 있을 거 아니야. 아, 처음에 120명 그게 다 그분들이야? 아, 일단 알았어. 직원들은 채널은 구독하고 실버 버튼 무장하라! 실버 버튼 무장하라! 채널은 구독하고! 저희 구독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? 네?
남의 콧구멍이나 찍어서 올려놓고 뭔 구독?
그냥 눈은 모자이크 처리해드려요.
장난해요?
어련히 10만 가겠지. 뭐가 그렇게 급합니까?
3분기까지 10만 채우라잖아요. 오늘이 막날인데. 그 격 좀 떨어져도 지인 찬스 좀 쓰면 안 될까요?
내가 내 걸 구독 안 한다고 했지 지인들한텐 다 부탁했습니다.
아,
나도 처음에 10만 넘어갈 때 힘들었어요. 이상하게 쉽게 안 넘어가지더라니까. 근데 생각지도 않았던 순간에 딱 넘어갔습니다.
어떡해요?
모르죠, 난. 생각지도 않았는데. 방송부터 합시다. 시간 다 됐습니다.
네, 세팅 다 됐고요. 8시부터 알아서 진행하세요.
안녕하세요, 쌤입니다. 오늘은 10만 기념으로다가, 아니지, 99,999 기념으로다가 술방입니다. 네, 뭐라고 하실진 알겠는데 저도 맨정신으로 못하겠네요. 시원하게 한잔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어떻게 된 거야? 야, 댓글창 봐봐! 내가 언제 술 먹는다 그랬어?
쌤이님, 왜 그래요? 방송 중인데.
아이, 사람들이 뻔뻔하대잖아. 술 처마신다고.
술, 쌤이님이 먹겠다고 하셨잖아요.
아유, 내가 잘못했네. 내가 아주 큰 실수를 할 뻔했어, 그치?
형님 많이 취했습니다.
나봐, 이 새끼야. 어? 야, 너 일로 와봐. 내가 누구 때문에 욕 처먹고 있네, 여기서. 어? 요 PD 네가 지분 100% 아니야. 일로 와. 일로 와봐.
쌤이님, 우리 이제 그만하시고요. 저 이제 방송 종료할게요. 죄송합니다.
야, 내가 PD PD라고 이름 달아주니까 네가 뭐가 되는 거야, 진짜. 누구 맘대로 방송 종료야. 여기 내 구역이야. 내 세상이라고!
끄라고!
왜? 왜요? 어? 왜?
10만! 10만! 저희 구독자 10만이에요!
한 명이 눌러줬는데? 기싸대기 한 명 채웠네! 기싸대기! 기싸대기! 기싸대기!
앞으로 술방은 금지예요. 알아들어요?